그걸 넣 시멘트를 발라버렸어요. 그랬더니 얘네들이 여기다가 얘네들 그 약품에 못 견뎌가지고 바르고 바르기만 해도 안 그것도 이렇게 얘네들이 가스를 밀어 올려갖고 막 울퉁불퉁 울퉁불퉁 들떠 있어요. 그러면 이미 통과가 가스 구멍 얘네들이 가스가 들어오는 통과하는 구멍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때 뚫던가 그걸 완벽하게 마를 때 뚫어놔도 그게 이제 또 한 두 달 지나면은 밖에서도 가스 넣고 그 비닐로가 망가지니까 비닐도 뚫거든요. 결과적으로는 뚫어요. 빨리는 아니지만 이게 스카치 테이프도 뚫리니까. 실리콘 이렇게 때문에 압력이 나요. 바로 그냥 떨어져. 실리콘은 빨려 얘네들한테 들어있는 거는 그 가고 가 되고 있어. 그 얘네는 그러니까는 이것들이 그 대표시켜주고 모시는 거야. 이백일 호를 모시는 거야. 이것들이 다 걔가 리드를 하니까. 그리고 가스는 삼백이 호 새끼가 아주 전문가고 그 새끼가 도움, 그 새끼가 외부에서 이렇게 도움을 받을 거예요. 삼백이 호 새끼가. 그거랑 삼백일 호랑 교회에서 흘러나와요. 이 약품은. 근데 삼백이 호 새끼는 거기다 또 나름대로 혼자 더 악랄하게 거기다 추가를 해요. 근데 그것도 공유하고 있어요. 여기가 주거 공간이라 더 심하게 계속 직접적으로 피해를 계속.
그러니까 바, 바, 박스만 보이면 내가 이렇게 바닥에다 깔아 놓는 거야. 여기 이제 그 비닐로 스카치 테이프가 계속 다 뜯으니까 이렇게 아무데나 때나 뚫고 그냥 냉매가루, 냉매가스 갖다 집어 넣으면 이게 다 통하니까. 그래갖고 오래 덜 추워요. 이런, 이런 거를 막 보는 대로 닥치는 대로 박스 갖다 막 다 깔 거야. 이거 걷어내면 확실히 더 심해요. 내 몸이 일 도 이상이 낮아져 있기 때문에 더 예민하게 반응해요. 냉매가루. 냉, 냉, 아파요. 가. 얘 이발 많이 없을 것 같아요. 골, 이 다 뼈 안 사고 얘. 드득 득. 나 소리 안 나냐 안다는 거를 해고 운동 골 안 가. 근데 내가 이 이성 지금 교회 가고 그 교회도 안 안 하고 이러고 이성 혼자서 년 동안 여기 일은 안 해. 고통스러운데 그거는 절을 하면 호흡을 많이 해야 되잖아. 크게 무서워서 못 하는. 하여튼 내가 뭐 때문에 다 했네. 음. 오늘 추운 거 파이프로 거기다 뭐 여기를 집어넣고 내가 놓고 거기 넣어갖고 또를 거기가 추우니까 어마어마하게 춥고 그게 아마 얼음 덩어리일 거예요. 전기 파이프 만지면 얼음 덩어리. 그 상태인 전기선에다가 이백이십 볼트를 꼽으니까 이거는 전기를 많이 먹을 거라고요. 이게. 그 남편이 걱정하더라고. 내가 계속 잡아돌릴까 봐. 그 전기요금 많이 나오는 거라고서. 나도 알고 있어. 오래 틀 수도 없어요. 화공약품 때문에 독해가지고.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는 문을 다 열어놓고 여기 화공약품이 들어오면 문을 다 열어놓고 틀어요. 그럼 밖으로 금방 날아가요, 이게.
지금 그래서 그리고 충전식은 그 기계 자체가 망가진다. 그 특이해요. 나 그거는 지금 지금 전기 만드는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. 왜 충전식은 그 가전제품 자체가 망가지고 이렇게 코드로 꽂고 이렇게 전압이 센 거는 그 코드에서 전기 코드에서 불이 나고. 아마도 드라이기도 전기를 많이 먹나 봐요. 그러니까는 드라이기 꽂으면은 불이 팍 튀어 나오죠. 그 속에서. 그 속에 이제 고여 있는 거지. 계속 그 약품이 계속 고여 있다가 그걸 탁 꼽으니까 이제 불이 나는 거예요. 그렇게. 근데 드라이기는 거의 쓸 일 없는데 내가 언제 썼냐면 여성의 전화, 여성, 여성의 전화 그 상담 다닐 때 그때는 이제 머리도 이제 드라이도 하고 좀 하고 다녀야 되니까 그때 썼었죠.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그래서 거기는 일 호 꼽아봤어요. 또 거기다 쓰려고. 아마 얘들 까지라고 그 흔적도 없어졌을걸요. 얘네들은 증거를 없애느라고도 아주 노력을 하니까 전기 집어 넣어놔 그 불난 흔적도 다 없을 거예요. 그거 집어넣어놔 어디다 보관해야 되겠어요. 미분.